38번 지문분석 들어갑시다. 자, currently we cannot send humans to other planets. Currently 그러면 우리 current가 흐름도 있고 현재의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런데 currently 그랬으니까요. 뭐 흐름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현재라고 잡을게요. 자, 현재 우리는 cannot send, 보낼 수가 없어요. 인간을 갖다가 어디로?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인간은 지구에 살아가고 지구 아닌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을 먼저 얘기해주고 시작하네요. One obstacle, 바로 한 가지 장애물이 있어요. Obstacle, 장애물. 인간을 우주가 아닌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 없는 첫 번째 장애물은 무엇이냐면 is that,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Such a trip, 그러한 여행이 주어죠. 자, would take. 자, 여기서는 뭐냐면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시간이 나오잖아요. 어떤 수년, 그죠? 수년이 걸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간적인 개념과 take 같이 나오면 시간이 걸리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첫 번째 장애물, 인간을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 없는 첫 번째 장애물은 시간 때문이래요. A spacecraft. 그랬으니까 우주선이 되겠죠. 우주선은 would need to carry. 자, 까지가 일단 동사가 되겠죠. Carry라고 하는 것은요, 운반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운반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뭐를? 충분한 공기, 그 다음에 물, 그리고 다른 supplies. 그랬으니까 어떤 뭐 물자, 공급품 이런 것들, 그쵸? 다른 어떤 뭐 생필품 같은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니, 그치? 이런 것들을 당연히 보내야 하겠죠. Needed, 요구되어지는 그랬으니까 얘는 which are가 뒤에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고요. be동사 플러스 pp, 요구되어지는 어떤 공급품들, 무엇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어디에서? On the long journey, 아주 장기간의 여행에서 생존을 위해서 요구되어지는 여러 가지 물자들, 그쵸? 이러한 것들이 당연히 운반되어져야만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걸 언제 거기다 갖다 옮기냐는 거지. 자, 그리고 자, 또 다른 장애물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harsh 하면은 무슨 뜻이요? 가혹한 이란 표현이요. 가혹한 또는 혹독한. 자, 혹독한 conditions 뭐예요? 기상 조건들이란 표현이요. 혹독한 기상 조건들이 됩니다. On other planets, 다른 행성에 지구와 어때요? 똑같은 그러한 기상 조건이 아니잖아. 그래서 다른 행성에서의 혹독한 기상 조건들, 이것이 두 번째의 어떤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것들이 있는데요? Such as extreme heat and cold. 뭐예요? 아주 극심한 열과 그리고 추위, 극심한 열과 추위와 같은 다른 행성들에서의 어떤 혹독한 기상 조건들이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Some planets, 어떤 행성들은요, do not even have. 뭐야? 표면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뭐야? To land on. Land는 착륙하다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착륙할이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앞에 나와 있는 표면을 꾸며주고 있어요. 착륙할, 그러니까 발을 디딜 만한 착륙할 표면조차 가지고 있지 않은 행성도 있다라는 거죠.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바꿨을 수 있는 말 due to죠.
또는 owing to, 뭐 때문에. 자, 이 자리에 여러분 절대로 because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 왜 안 됐나? 왜 안 되죠? 뒤에 동사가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냥 전명구로 이렇게 명사만 달랑 나오고 있기 때문에 because는 안 돼요. 이러한 장애물들 때문에 대부분의 연구 missions, 대부분의 어떤 research mission, 연구의 임무는요. 어디에서의 in space, 우주에서의 연구의 임무들은요. 얘가 진짜 주어죠. Accomplished. Accomplish라고 하는 것은 성취하다, 달성하다. 그런데 성취되어집니다. 달성되어집니다. 뭐를 통해서? Through the use of spacecraft without crews aboard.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사용을 통해서, 무슨 사용이냐면 우주선의 사용을 통해서, 우주선의 사용, 뭐가 없는, 뭐 하지 않은, 그죠? Without crews aboard. 뭐예요? 아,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고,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은, 다시 말해서 무인, 아무도 타지 않은 거야. 무인 승차된 그러한 우주선의 사용을 통해서 달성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뭐 대기나 여러 가지 조건이 인간이 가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승무원이 전혀 타지 않은 그러한 우주선의 사용으로 달성이 되기도 한대요. These explorations 그랬어요. 자, 이러한 탐험들은요. 이러한 탐험들은 인간이 타지 않은 그냥 우주선만 보내어진 그러한 탐험들은요. Pose. Pose는 제기하다. No risk. 어떠한 위험도 제기하지 않겠죠. 누구에게? 인간의 생명에. 왜? 인간이 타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are less. 더 적은, 덜 비싸겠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타면요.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어떤 공급 물자도 함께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여러 가지 또 그곳에서의 대기 환경과 똑같지 않다 보니까 여러 가지 굉장히 비싼데 인간이 타지 않다 보니까 인간 생명에 대한 위험도 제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싸겠죠. 그죠? 덜 비쌉니다. 뭐보다? 탐험보다도. 여기 나와 있는 ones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explorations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탐험보다도 뭐를 포함하는 탐험이냐면 우주 비행사를 탐험하는 탐험보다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탐험들이라고 했으니까 탐험은 사물이죠. Which 복수니까 are. 우주 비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탐험들보다도 덜 비쌉니다. The spacecraft. 자, 우주선은요, carry 뭐 합니다. 자, 운반하는데 뭐를 운반하냐면 instruments, instruments, 기구들을 운반한대요. 어떤 기구들이냐? That test the compositions and characteristics of planets. 뭐예요? 실험하는 instruments, 실험하는 기구들을 운반한대요. 이 우주선은 뭐를 실험하는? Composition, 구성 성분이란 뜻이에요. 구성 성분을 실험하는, 구성 성분과 행성의 그 어떤 그 우주가 아닌 다른 행성, 그 행성의 특성들, 그죠? 특성들을 실험할 수 있는 그러한 instruments, 그러한 기구들, 이런 것들을 태우고 이 우주선이 다른 행성을 가겠죠. 누구 태우지 않고? 인간은 태우지 않고. 자, 38번의 지문은요.
인간이 자, 다른 행성에서 살 수 없는 다양한 이유를 제기하면서 그래서 우주 탐사를 하는 데 있어서, 우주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실제로 인간이 타지 않은 우주선이 사용되는 이유다. 그죠? 그 이유는 첫 번째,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고 두 번째, 그 여러 가지 어떤 기상 조건, 혹독한 조건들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의 주제는요. 대부분의 우리 그 우주에서의 임무, 그쵸? 그 우주 연구에 대한 임무는 인간이 타지 않은 우주선을 이용해서 이루어진다가 되겠죠.